반갑습니다. 오늘은 띠 비밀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흔히 알고 계시는 그 띠가 갖는 의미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또 그 띠를, 어, 띠가 상징하는 것을 어떻게 우리가 이용해서 삶에 유용하게 쓸 수 있는지 이런 것에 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띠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뭐 띠는 다 잘 알고 계시죠? 예, 자기 띠, 자기 띠는 다, 다 자기 알고 있는 것이고, 보통 이제 뭐, 뭐, 자기가 뭐 소띠다 이러면 그 저희들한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예, 소띠는 애가 많지요 이렇게 예, 물어보신다고요. 예, 물어보시는데 뭐 그렇다고 볼 수 있으면 다른 띠도 그냥 자기 띠는 다 애가 많대요. 예. <laughs> 근데 인생이 어차피 어떤 띠를 타고나더라도 좋은 점과 안 좋은 점이 다 섞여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띠가 갖는 어떤 특성이라든지 성질을 우리가 오행적으로 또 그 글자가 의미하는 상징 이런 것을 통해서 이해하고 있으면 어떤 그 사람이 가지는 운명적인 특성이나 행동적인 성향이나 또 직업적인 요소까지도 전체적으로 우리가 이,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이제 이 띠를 우리 문자로 쭉 옮겨 쓰면, 에, 이, 이, 저 자축인묘 이것도 아시는 분들도 있고 관심 없으신 분들은 그냥 그런 게 있는가 보다, 아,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그냥 예, 자기 띠만 어, 이해를 하고 있죠. 예. 그래서 이, 이 글자들이 예, 각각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 이 글자 자체가 갖는 여러 가지 그 상징이나 기운을 사실은 어, 띠라고 하는, 동물의 띠라고 하는 것에서 어, 그것을 담아서 우리가 표현해 놓은 것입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문자를 쓰니까 벌써, 아, 저게 이제 벌써 또 머리가 아프기 시작한다 이거죠. 예, 머리가, 예, 아프려고 하는데, <laughs> 예, 글자를 봄으로써 우리가, 어, 뭐, 뭐냐면 그 원래 그 뜻을 너무나 많은 함축적인 의미를 담아놓은 것을 이해하려고 하다 보니까, 문자를 보면 우리가 다른 걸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흔히 이, 이렇게 문자로서 어떤 역학을 이해하려고 하니까, 예, 조금만 관심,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보다가도 결국은 금세 예, 흥미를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이게 예, 자축인묘라고 하는 것을 그 뜻을 우리가 그 기운적으로 또 우리 현실 속에 어떻게 잘 이제 옮기느냐, 이런 것에 대한 어떤 예, 해석이 충분하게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문자로서 접근하기 어려운 형태로 예, 이 학문이 보여진다는 거죠. 사실은 어려울 게 없습니다. 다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예. 왜 다 알고 있는지 제가 차근차근 이제 설명을 쭉 해드릴 겁니다.
예, 이, 이, 이 쥐자자는 이 쥐띠라는 건 아시죠? 예, 이것도 뭐 모르는 분도 있고 아는 분도 있고 뭐 하시겠지만 <laughs> 이 정도는 아시죠? 예, 그 다음에 예, 소축자가 소라는 건 아시죠? 예, 그 다음에 범인자가 예, 범, 범이다 이거죠. 예, 그 다음에 토끼, 이것도 아시죠? 토끼, 용, 그 다음에 뱀, 그 다음에 예, 말, 양, 그 다음에 예, 원숭이 신자죠, 그죠? 예, 원숭이. 그 다음에 닭, 그 다음에 개, 그 다음에 돼지, 돼지, 이렇게. 예, 이제 한국 써놓으니까 조금 편합니까? 예. <laughs> 팔자에. 예, 각각 이제, 예, 이렇게 그 기본적으로 그 사람이 태어난 해죠, 띠는. 그러니까 태어난 해에 부여된, 해에 부여된 어떤 그 간지 중에서 예, 지지에 있는, 지지에 있는 글자가 무엇이 된다고 해요? 예, 그 사람의 그 띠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띠 위에 우리가 흔히 간지적으로 표현되는 것은 뭡니까? 예, 뭐 계미년이다, 예, 또 갑술, 어, 갑신년이다, 아, 이렇게 표현되어 있을 때, 예, 땅바닥에 있는 이 글자는 예, 뭡니까? 예, 띠에 해당하는 음, 간지가 되고, 지지, 이렇게 땅에 있는 글자다라고 하는 상징성을 가짐으로써 이것을 그 지지라고 하고요. 예, 그 다음에 예, 위에 있는 것은 우리가 천간, 예, 천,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기운이라고 해서 예, 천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럼 마찬가지겠죠. 갑신년에서 예, 갑은 무슨 년? 천간, 천간. 그 다음 지진이 예, 저 신은 예, 지지, 이렇게 예, 우리가 천간과 지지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죠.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예, 이것들끼리 이렇게 예, 이제 해와 달과 날, 달도, 이, 달도 이런 달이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흔히 일진이라고 되어 있죠. 아, 오늘 일진이 안 좋다. 예, 일진이 안 좋다고 보통 한 하, 하루하루의 그 운수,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이 용진자 그대로 써서 우리 별진자라고도 하죠. 별진자는 하루하루의 예, 별이 또는 그날의 무엇이에요? 예, 간지가. 예. 그래서 태어난 날, 날 중에도 다 간지적으로 표현되어 있는데 이것이 쭉 모여서 뭡니까? 연, 월, 일, 시 이렇게 모여서 연과 월과 일과 시에 각각 어떻게 해요? 계미라면 계미라는 글자가 이렇게 두 글자가 들어오겠죠. 예, 그 다음에 달에 또 뭐가 들어와요? 달에 또 어, 천간과 지지라는 글자 두 개 들어오고 이렇게 쭉 조합되면 총 몇 개가 되겠습니까? 예, 총, 예, 총 여덟 개죠, 그죠? 글자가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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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글자입니까?
여덟 글자죠. 예, 그래서 이게 팔자가 어, 뭐 그 아주 어려운 그 뜻이 아닙니다. 예, 여덟 글자라는 뜻입니다. 여덟 글자 중에서 예, 위에 있는 건 뭡니까? 위에 있는 게 하나, 둘, 셋, 넷. 그 천간이 네 개. 예, 그 다음에 예, 땅에 있는 글자가 네 개죠. 그죠? 예, 땅에 있는 글자가 네 개에서 이렇게 예, 하늘하고 땅이 이렇게 하나 만나 있는 모양을 예, 뭐라고 하냐면 하나의 기둥, 하나의 기둥으로 삼는다는 거죠. 기둥으로 삼아서, 기둥으로 삼아서 이것을 뭐냐면 기둥주자로 써가지고, 예, 기둥주자로 써서 기둥이 몇 개입니까? 그러면 이렇게 합치면, 예, 이렇게 네, 이렇게 합치면 예, 네 개가 되죠, 그죠? 예, 그러니까 예, 사주나 팔자는 같은 말이다, 다른 말이다. 예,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 예. 이게 예, 사주 팔자가, 아, 사주는 뭐, 어, 뭐 정해져 있고 팔자는 뭐 고친다더라. 뭐 이런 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죠? 원래 예, 천간과 지지의 문자 모양을 어떻게 해요? 예, 팔자로 설명해도 되고 사주로 설명해도 된다는 거죠. 그 중에서 어, 우리가 뭐 전문가적 측면에서 태어난 달과 날과 시의 어떤 그 작용력 이런 것은 일일이 접근하기에 번거로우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띠만 가지고, 띠만 가지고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으며 어떤 환경에 잘 노출이 되느냐, 또 어떤 성질을 잘 가지고 살아가느냐, 그런 것을 우리가 한번 예, 접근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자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러나 각 개인의 인맥에서 이 띠, 띠에 있는 이 하나만 가지고 다 점을 칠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예, 없겠죠. 그죠? 사실 그 다 신문들 이렇게 펼쳐보시면, 예, 오늘의 운세 이런 게 나오죠. 예, 그 오늘, 오늘의 운세 이런 것이 나왔을 때, 예, 그게 뭐, 뭐가, 뭐만 표현돼요? 주로 그 띠나 띠밖에 표현될 수가 없죠. 그죠? 그러니까 그 사람이 태어난 달과 날, 이런 어떤 개별적인 정보는 다 그 좁은 공간에서 다 알 수 없고 또 그 보여줄 수 없죠. 그래서 개개인, 개개인이 이 어떤 그 갖는 운명적인 차이점은 다 있다는 거죠. 다 있는데 대체로 그런 띠에 해당하는 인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런 걸 가지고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예, 그 달의 변화나 해의 변화나 이런 것이 올 때 어떻게 해요? 어, 비슷한 운동, 비슷한 운동, 비슷한 방향 이런 것이 잘 만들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띠에 의해서 그 보여지는 상징성이 이 상당히 그 여러 가지 의미가 많습니다. 여러 가지 의미가 많으니까 한번 쭉 우리 띠를 가지고 한번 어, 그 사람이 타고난 운명과 어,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 하는 것을 그 살펴보자는 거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사실 뭐, 뭐 모든 띠를 좀 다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또 다음 시간까지 또 미루어서라도 어, 결국 그 띠를 그 설명을 쭉 해드릴 건데요. 뭐, 총 몇, 몇 개입니까? 이 열두 개죠, 그죠? 예, 열두 개니까 한 반쯤, 예, 예, 쥐부터 한 뱀 정도까지, 예, 이번 시간에는 다뤄보기로 하고, 다음 시간에는 어떻게 해요? 예, 말부터 예, 돼지까지. 예. 그래서 그 띠들이 갖는 어떤 어, 포괄적인 특성 이런 것들을 예, 다뤄보자는 거죠. 예. 자, 그럼 앞부분에 예, 무엇을 예, 제가 이제 쥐부터 쭉 한번 예, 쥐가 갖는 어떤 여러 가지 특성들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쥐는 <clears throat> 이 기운적으로, 기운적으로 우리가 예, 음력 동짓달에 해당해요. 동짓달. 예, 동짓달. 이 기운, 우리 달로 치면은 동짓달이 아주 그 따뜻하고 화창한 달이에요. 춥고 어두운 달이에요. 예, 춥고 어두운 달이죠. 그죠? 예, 그 하루로 치면 이 자시를 어느, 몇 시부터 몇 시까지라고 해요? 그렇죠. 밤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 그때는 훤합니까? 춥고 어둡습니까? 예, 춥고 어두운 기운이죠. 그죠? 말 그대로, 예, 밤 열한 시에서 예, 새벽 한 시까지 됩니다. 새벽 밤 열한 시에서 새벽 한 시가 되면, 예, 이때 우리가 흔히 하는 말이 제일 어두워지는 시간이기 때문에 한밤중 이렇게 하죠. 그죠? 예, 한밤중. 예, 대낮, 한낮, 한밤중 이런 말 쓰죠. 예, 그러니까 한참 어두운 시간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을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상징하고 있으니까, 야, 뭔가 이 사람의 운명에는 뭐가 간섭하겠다. 저런 그 쥐라고 하는 어떤 인자가 간섭을 하겠구나. 예, 간섭을 하겠구나 하는 것이죠. 자, 우리가 공간으로 그럼 이걸 쭉 이제 한번 확장을 해봅시다. 자, 춥고 어두운 기운이 많이 이 모여 있다는 것은 밝은 곳이다, 어두운 곳이다. 예, 어두운 곳이겠죠? 예, 어두운 곳. 예, 그 눈에 잘 띄겠습니까? 잘 안 띄겠습니까? 예, 이렇게 자시가 되면 누구나 다 눈이 시력에 이상이 없는데도 앞이 잘 보여요, 안 보여요? 예, 잘 안 보이죠, 그죠? 그래서 그 어둡다, 잘 보이지 않는다. 잘 보이지 않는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어, 자녀 할 때, 자식 할 때도 저, 어, 무슨 무슨 자자 씁니까? 이, 이, 이 자자를 쓰죠, 그죠? 예, 이게 뭐냐면, 예, 뭐, 그 만물이 이제 막 시작하여 어린 것으로서 막 태어나려는 상태, 이런 것이 저, 찌자자예요. 예. 그러니까 자궁할 때도 자자를 쓰죠. 예, 이 자자를 쓰죠, 그죠? 예. 그래서 뭐, 어린 것, 씨앗, 눈에 잘 안 보이는 것, 그죠? 우리가 겨울이 되면 그때 모기는 다 죽는다, 어디인가 있다. 모기, 모기가, 모기가 어디 가서 겨울 동지달에 다 죽은 거예요. 죽었다면 그 다음 봄이나 여름에 모기가 태어난다, 못 태어난다. 그렇게 죽었다면, 그러니까 그 알, 알. 그러니까 어딘가 알로 씨로 존재하겠죠, 그죠? 씨앗이나 알로서 춥고 어두우니까 꼼짝을 못하고 이렇게 갇혀 있단 말이에요. 찌자자, 그죠? 그러니까 찌가 어떻게 평소에 기어다닐 때 어떻게 다녀요? 예, 빡빡 기죠, 그죠? 예. 말을 막 어떻게 해요? 예, 찌, 쥐하고 한 반, 반대쯤 되는 데 있는 기운이 뭐냐면, 예, 낮, 우리가 열한 시에서 예, 오후 한 시까지 한낮을 우리가 오시라고 하죠, 그죠? 그래서 정오, 그 다음에 자시 한 가운데를 뭐라고 그래요? 그 자정이라 하잖아요. 자, 정확하게 자시의 기운에 이르렀다. 그죠? 그래서 자정하고 반대가 정오잖아요. 그죠? 이 정오인데, 이 말은 어떻게 하고 뻘뻘 기고 다닌다, 펄펄 뛰고 다녀요. 예, 예. 그렇게, 예, 펄떡펄떡 뛰는 거하고 반대처럼 다니겠죠. 그죠? 그래서 뻘뻘 기고 다닌단 말이에요. 이렇게 뭐 씨앗이나 알처럼 이렇게 엎드린 형태로 다닌다. 그래서 그런 어떤 기본적인 우리의 동작을 잘 가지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뛰어있다는 것은 그 사람에게 팔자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도 하고 간접적인 영향을 주기도 하는데, 이러한 어떤 동작이나 행위가 자기한테 어떻게 발생한다, 하지 않는다. 쥐띠니까 예를 들어서 자, 왜, 왜 이제 우리가 팔자가 그 사람의 어떤 삶의 운명의 어떤 인자가 되느냐면, 예, 우리가 봄, 여름, 예? 봄, 여름, 그 다음에 가을, 겨울, 이렇게 이 사계절을 지나갈 때, 예, 봄에 태어난 것은 뭘 닮았고요?
봄에 태어나. 자, 콩쥐를 애를 먹이려고, 어, 애를 먹이고 고생시키려면 어떻게 하면 된다 했죠? 예, 봄에, 봄에 밤 따오라고 하면 되겠죠. 그죠? 예, 봄에 산에 가서 밤 따오느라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따, 따올 수 있어요? 없어요? 예, 그 콩쥐는 계속 울다가 그 밤만 찾다 돌아오겠죠. 그죠? 그러니까 천지 만물이 이 봄, 봄에 이러니까 어떤 운동, 예, 이 밤은 딱딱하고 굳어지는 기운이 막 형성되는 거죠. 예, 딱딱하고 굳어지는데 봄에는 어떻게 돼요? 딱딱하고 굳었던 것들이 어떻게 돼요? 씨앗이, 그리고 씨앗이 싹이 올라온다. 예? 그러니까 뭐 우리가 복숭아 씨앗을, 복숭아 씨앗 아시죠? 껍질 단단합니까? 뭐 몰랑몰랑합니까? 단단하죠, 그죠? 그렇게 단단한데, 단단한, 단단한 기운에 쌓여져 있는 것이 무엇이 되니? 봄을 만나니 그 단단한 기운을 지키지 못하고 어떻게 하더라? 그렇게 싹이 터져 나온다 이거예요. 아, 이게 봄이 되니까 만물이 뭘 담는다? 봄을 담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가을이 되니까 어떻게 돼요? 가을이 되면 여름 동안 화창하게 잎과, 어, 꽃도 피고 잎도 이렇게 막 무성해지죠, 그죠? 근데 가을이 되면은 어떻게 돼요? 이, 이 자리에, 그 꽃핀 자리에 뭐가 생기고, 열매가 단단해요? 몰랑몰랑해요? 단단하죠, 그죠? 그러니까 달랑, 단단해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위로 자꾸 솟아오르던 잎들은 어떻게 해요? 더 올라가요? 떨어져요? 떨어지잖아요, 그죠? 떨어지니까, 아, 가을에 태어나니까 뭘 담는다? 나무도 가을을 담더라, 이거예요. 그죠? 그러면, 찌해에 태어난 사람 뭘 담겠다? 예, 쥐를 담는단 말이에요. 꼭 이게 우리 동물로서, 동물로서 우리가 그 꼭 쥐를 생각해서 그런데, 그 쥐라는 것은 한 상징적인 어떤 그, 것으로서 그 동물에 비유해 둔 것이고, 실제로는 그 만물의 여러 가지 기운을 함축적으로 써놓은 것이 이 자, 자예요. 그래서 우리 자라는 것은 씨앗이 아니고, 이거 한방에서 자자 붙는 것들 대체 다 씨앗이죠. 오미, 자, 그죠? 결명, 자, 그죠? 이 자자가 다, 그죠? 그 씨앗의 상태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씨앗이나 어, 알의 상태로서 은기에 붙어 있는 그런 기운들을 상징해서 이 지자자라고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아, 봄에 태어난 것은 봄을 닮고 여름에 태어난 것은 여름을 닮으니 예. 필시 쥐띠에 태어난 것은 쥐띠를 닮은 흔적이 있을 것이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봄, 봄을 닮아도, 봄을 닮아도, 그럼 봄이 되면은 누구나 다, 어, 다 싹이 트고 꽃도 피우고 하지만, 어떤 건 봄이 초봄에 막 그 따뜻한 봄바람 조금만 불려, 불어도 뭐 어떻게 돼요? 막 꽃이, 꽃부터 막 싹도 안 나고, 꽃부터 확 피면 되죠. 그죠? 예? 꽃부터 막 피어버리는 그 벚꽃이라든지, 또 뭡니까, 개나리, 개나리 이런 것들은 뭐부터 나온다고요? 꽃부터 막 나와요, 꽃부터. 예. 예, 예. 그리고 꽃부터 이렇게 튀어나오고 그 뒤에 싹이 나는 놈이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또 싹이 나고 한참 있다가 꽃이 나는 거죠. 꽃이 나는 것도 있고. 이렇게 각 개별적인 어떤 인자, 각각이 가지고 있는 기질에 따라서는 뭐가요? 차이가 나죠. 그죠? 형태가 조금씩 차이 나지만 공통적인 것은 뭐예요? 봄에는 위로 자꾸 솟아오르고 자꾸 벌어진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어, 뭐 물도 마찬가지. 물도 봄을 닮으면 어떻게 돼요? 봄에 자꾸 이렇게 아지랭이로 돼서 올라가요. 안 그러면 밑으로 내려와요. 예, 올라가지고, 그죠? 그 아지랭이 피어나는 노래, 노래도 있죠. 그죠? 예, 내 고향 뭐 하면 그, 이 아지랭이가 올라가네요. 아지랭이가. 예. 이게 뭐냐? 아, 만물이, 나무도 그렇거니와, 물도, 물도, 아, 봄이 오니까 봄을 닮더라 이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바람도, 바람도, 바람도 봄바람이 부니까 뭐가 되고요? 봄바람이 불면, 봄바람이 불면은 싹이 나고, 그죠? 예. 가을바람이 불면 추풍이라죠, 추풍. 예. 추풍에 뭐라고요? 추풍에. 추풍낙엽이 돼요, 추풍낙엽. 예. 가을바람 한번 싹 지나고 나면 뭡니까? 예? 싹이 막 우두두, 이, 이 낙엽이 막 지죠, 그죠? 예. 그 오동잎이 어떻게 한다고? 잎이 넓으니까, 그죠? 잎, 잎 넓은 게, 잎 넓은 게 더 빨리, 이 찬바람이 오면 펼쳐져 있는 게 추, 빨리 추워지잖아요, 그죠? 그렇게 잎이 넓은 놈이 가을바람이나 찬바람이 불면 어떻게 해요? 제일 빨리 반응해서 떨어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동잎, 삼잎, 두잎, 예. 떨어질 때 뭐가 올 줄 알아야 된다고요? 아, 가을이 오는구나. 예. 그 만물이 무엇을 담는다? 태어날 때의 기운을 담는다는 거예요. 팔자의 성립이라는 것도 태어날 때의 띠와 태어날 때의 계절과 그 다음에 날과 시에 영향을 받는다.
근데 달과 날과 시는 잘 모르겠고, 예, 띠라도, 띠는 알고 있으니 그 띠가 어떤 기운이나 활동을 자꾸 잘 만들어주는지를, 예, 쭉 이제 원리를 한번 보시라는 거죠. 이렇게, 예, 그냥 막 이걸 뭐 막연히 노트 막 해서 이 외우신다는 게 이 공부 많이 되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가만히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죠. 제일 첫 번째 이런 어떤 이 열쇠죠, 이게. 아, 자라고 하는 것은 춥고 어두운 곳이 엉겨 있는 기운이구나. 그죠? 그 다음에 한밤중에 뭐가 잘 보이지 않는 어떤 시간을 말하는 것이구나. 예. 그 다음에, 아, 글자 자체 보니까 자녀, 자식, 자궁 전부 다, 다 뭐와 관련돼요? 예, 종족을 좀 생산하고 보존하는 어떤 뜻으로서 이 글자가 많이 들어왔죠. 그죠? 예, 그래서, 예, 일종의 그 종족 보존, 또 그 다음에 다산, 다산, 많이 놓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다산의, 다산의 인자가 되는 것이 뭐냐면은 밖으로 뭔가를 드러내서 활동하는 것이 아니라 안으로 수그려서 뭔가 한다는 것은 보존하는 거예요. 보존. 그죠? 그래서 예, 우리가 이제 어떤 뭐 우리가 일반적인 어떤 책들을 보면 뭐 쥐가 이렇게 부지런하고 재물을 모으는 어떤 어, 때 뭡니까, 관심도 많고 활동도 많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 때문에, 그 돈은 어디에다 둬야 돼요? 재물은 어디에 둬야 됩니까? 어두운 곳에 숨겨놓는다, 훤한 곳에 남들 다 보는 곳에 둔다. 그렇게. 그렇게 이런 기운 있는 사람은 돈 숨겨놓을 때가 많아요, 적어요? 돈 숨겨놓을 때가 많겠죠, 그죠? 돈 숨겨놓을 때가 많아야 이 돈 모으기가 쉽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바로 이, 이 어두운 곳 하나 가지고 해석을 이렇게 쭉 확장을 갖다가 쭉 해보면, 해보면 얼마든지 이, 그 사람의 운명적인 특성 이런 것과 그대로 연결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이, 우리가, 우리가 뭐 책으로서나 그냥 단순한 생각으로서 이제 그런 확장을 잘 못하니까 우리가 그건 좀 도와드리는 건데, 이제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요? 이제 쭉 확장해 보면 그 사람의 어떤 비슷한 동질성이나 행동을 이해하게 돼요.